시작하겠습니다. 요즘 정치권 돌아가는 걸 보면 법과 제도를 지키려는 쪽과 또 그 위에 서려는 권력의 욕망이 팽팽하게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결국 민주주의의 성숙도를 가르는 것은 누가 더 큰 목소리를 내느냐가 아니라 누가 더 법과 절차를 잘 지켜내느냐일 텐데요. 결국 권력을 쥔 자가 제도를 어떻게 대하고 있는가, 이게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다양한 현안들 조응천 전 국회의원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이번 주에도 정말 다양한 이슈들이 있었는데요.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아휴, 뭐 그냥 목불인견이다. 눈 뜨고 보기 힘들다. 불, 정신건강이 상당히 우려된다. 뭐 그런 말씀 드리고 싶네요.
네, 자, 이번 한 주 동안 정말 관세 이야기, 부동산 이야기, 또 주식 이야기 등 정말 폭풍처럼 밀려오고 있는 이슈들이 정말 많은데요. 오늘은 국회의원 출신이기도 하지만 또 법조인 출신이신 우리 조 의원님 모셨으니까요. 국감, 특감 이야기부터, 특검 이야기부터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자, 민주당이 주도했던 대법원 현장 검증의 후폭풍이 좀처럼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이미 이렇게 대법원에 대한 국감이 두 차례나 진행된 데 이어 세 차례 국감까지 예고되고 있습니다. 사상 초유의 일인데요. 관련 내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대법원 현장 검증, 이것도 사상 초유의 사태인데 많은 분들이 보셨을 겁니다. 법사위 여당 의원들이 대법정과 대법관 집무실 그리고 대법관들이 앉는 법대에까지 올라서면서 이십 분 가까이 좀 휘더, 휘젓듯이 돌아다니면서 조사를 이어갔는데요. 이 광경 어떻게 보셨나요?
참 목불인견이죠. 음, 이 <clears throat> 삼권 분립은 정말 조심조심하면서 최선을 다해가지고 지켜줘야 이게 유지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대통령부터가 권력이라고 똑같은 게 아니다. 선출 권력이 가장 위에 있다. <clears throat> 사법부는 국회에서 정해주는 대로 그냥 따르면 된다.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저는 그 생각을 민주당 혹은 범여권 의원들이 다 공유하고 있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지금까지의 소중하게 지켜왔던 사법부 독립이란 거는 별로 중요한 가치가 아니에요. 오로지 강성 지지자들 눈에 어떻게 하면 쏙 들까 그것만 생각하면서 발로 지딛고 으깨고 문질러 버리고 하는 그런 정말, 근데 더 한심한 거는 법사위원장 자신이 법관 출신이고 지금 법사위에 뭐 검사 출신, 판사 출신, 변호사 출신, 소위 말하는 법조인 출신들이 많습니다. 이분들이 앞장서서 사법부를 유린하고 법치를 흔들고 삼권 분립을 엎어버리려고 하는 그런 작태를 보이고 있는데, 법조인 한 사람으로서 정말 참 자괴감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대법원 건물은요, <clears throat> 통합방위법이라고 있어요. 통합방위법상 가장 높은 등급의 각급 보안시설입니다. 각급 보안시설에는 청와대, 국정원, 국방부, 뭐 원자력 발전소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어요. 이게 제대로 작동을 하지 않거나 내부 시설이 외부로 유출된 경우에는 이 국익이나 공익에 굉장히 반한다라고 해서 각급으로 지정을 했습니다. 이 안에서는 이동이나 촬영 같은 것도 제한되고 통제를 따라야 돼요. 근데 어떻게 했습니까? 법원 행정처와 사전에 협의 없이 그냥 일방적으로 우리 보겠다, 앞장서라 라고 해서 뒷짐지고 돌아다니고 있었잖아요. 거기다가 보좌진들까지 대동을 해서 자기 촬영하게 하고 쇼폰 만들고 실시간으로 올리고 배경 브금으로 챔피언을 깔고, 마치 히틀러가 파리를 점령한 후에 에펠탑 앞에서 기념사진 찍는 듯한, 일본의 그 무사들이 조선 왕, 왕실을 유린한 다음에 근정전 앞에서 사진을 찍는 듯한 그런 느낌을 저는 많이 받았고요. 가장 시그니처한 사진이 대법원 대법정의 법대 위에 올라가서 찍은 사진들이 있죠. 그건 아마 두고두고 역사의 오점으로 남을 겁니다. 법대는요, 재판받으러 가보시면은 방청석, 검사석, 피고인석, 변호인석, 원고석, 피고석 보다 높아요. 높고 앞에 그 큰, 그 긴, 법대가 있죠. 그 그게 바로 사법부 권위의 상징이고 사법부 독립의 상징입니다. 뭐 그 사람들이 훌륭해서 검사나 변호사나 피고인이나 일반 소송 당사자보다 높은 곳에 있는 게 아니고 그런 권위를 인정을 해주겠다고 우리 헌법이 예정을 하고 우리 국민들이 다 동의를 한 거예요. 근데 거기 올라갔어요. 제가 이천십오 년도부터 십육 년까지 한 일 년 동안 소위 말하는 문건 사건으로 피고인이 돼서 재판을 받아봤는데 저는 감히 법대위를 쳐다보지를 못했습니다. 최재형 감사원장이 또 국회의원이기도 하셨죠. 그분이 보궐선거로 들어와가지고 나한테 아유 소 의원님 오랜만입니다. 그래서 <laughs> 누군지 몰랐어요. 나중에 보니까 제 항소심 재판장이었어요. 음. 감히 쳐다보지를 못했습니다, 저는. 근데 거기 올라가서 사진 찍고 희희낙낙하고 쇼츠 만들어가지고 퍼나르고 정말 사법부를 모멸하는 그런 상징적인 행동이고, 니네들 뭐라 뭐라 해봐야 우리 선출 권력 발밑에 있어 라고 하는 그런 행동이어서 저는 뭐 몹시 정말 참 참혹한 심정으로 쳐다봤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이제 형, 현장 국감 당시에 추미애 법사위원장이 현장 영상을 자신의 유튜브에 올렸는데요. 우선 이 영상으로 한번 같이 확인해 보시죠.
네 분 대법관들도 호법장이 오른쪽에 하나 있고 왼쪽에 하나 있고, 네, 같은
참, 네.
법원 행정처장이 오른쪽 한, 한두 걸음 뒤에서 따라가고 있고, 김용민이 간사니까 또 그 옆에서 따라가고 있고, 무슨 저 맥아더 장군이 일본 천황을 상대로 미주리함 전함 선상에서 항복 문서 조인식을 했거든요. 거기 가는 것 같아요. 개선 장군입니다.
네.
득이 양양하죠.
네, 이런 장면이 있다 보니까 이제 현장 검증이 아니라 현장 관람하러 갔냐 이런 비판들도 쏟아지고 있거든요.
아니, 건물 돌아보면 뭐가 검증이 됩니까? 지금 명분이 두 가지였잖아요. 하나는 어, 과연 기록을 제대로 봤냐. 그 피씨에 시스템에 로그한 기록을 좀 달라. 근데 그 로그 기록을 달라는 거는 합의의 과정의 일부기 때문에 그거는 법원조직법상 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대법원이 아마 끝까지 내놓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그럼 남은 거 하나. 우리가 대법관을 지금 열네 명에서 스물여섯 명으로 열두 명을 늘리려고 하는데, 뭐 대법관 한 분당 뭐 집무실이 일흔다섯 평인가 뭐 그렇게 되고 서초동에 있으니까 갑자기 방 열두 개를 더 만들려면 뭐 한 팔백 평 이상이 필요한데 그러면 뭐 몇 조가 든, 일 조가 넘게 든다 라고 얘기하니까 그게 사실인지 한번 보자. 근데 저도 뭐 예결위에 있으면서 예산심의 많이 해봤습니다만은 무슨 신축하겠다, 증축하겠다, 혹은 어, 시설 장비 개선하겠다 라고 어, 예산안이 올라왔을 때 그거 어디야? 한번 찾아가 보자. 한 적 한 번도 없어요. 다 정부 주무부처의 설명을 듣고 그것까지 그렇게까지 필요해? 해서 뭐 아유 조금만 좀 삭감하자 뭐 이렇게 그 테이블 위에서 끝나는 거지. 저렇게 뒷짐지고 펄럭거리면서 돌아다닌다고 뭔 예산이 아 이건 얼마가 들겠군 이라고 계산이 됩니까? 그렇게 예산을 정하는 건 저는 듣도 보도 못한 일입니다.
네. 특히 이게 사전에 예고된 일정이 아니었다는 점에서도 좀 비판이 큰데요. 민주당이 갑자기 이재명 대통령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의 유죄 취지 파기환송에 대해서 판결의 정당성을 점검하겠다라면서 강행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도를 넘었다 이런 비판도 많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법사위의 법원에 대한 소관 업무는 사법행정에 관한 것이다라고 딱 나와 있어요. 국회법에. 사법행정이란 거는 재판 절차 혹은 재판 결론에 대해서는 들여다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근데 뭘 이거 자꾸 재판 절차나 어떻게 해가지고 그런 저 결론을 냈니?
그걸 계속 조희대 대법원장한테 캐 물으니까 조희대 대법원장은 저번에 한번 얘기했잖아요. 저도 내 속을 다 까가지고 정말 시원하게 얘기하고 싶은데 지금 헌법과 법률 때문에 얘기할 수가 없다. 사법부 독립과 그리고 합의 과정의 비공개라는 것 때문에
네.
대법원장 보고 헌법과 법률을 어기라고 자꾸 강요를 하잖아요.
네, 특히 지금 진행 중인 사건이잖아요.
그럼요. 이거 뭐 결론 났다 끝났다라고 하는데 진행 중인 사건이 아니다. 왜? 대법원에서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을 했기 때문에 고등법원은 거기에 기속이 되고 그러면 유죄는 끝난 거 아니냐 결론은.
유죄다.
얘기 잘했어요. 아주 잘했어요. 왜? 지금 이재명 대표가 후보가 계속되고 선거에 나가서 대통령으로 취임하게 된 게 뭐 때문입니까? 헌법상 무죄 추정의 원칙입니다. 형이 확정되기 전까지는 무죄로 추정한다. 딱 그거, 그 헌법에 있어요. 무죄 추정인데 자기들은 유죄래. 그러면 대통령 하면 안 돼. 뭐가 재판 계속 중이냐. 다 끝났는데. 그러면 대통령에서 내려와야 돼. 무죄 추정은 중하고 사법부 독립은 중하지 않습니까? 제가 보기엔 사법부 독립이 무죄 추정 위에 있습니다. 무죄 추정이란 거는 국민의 인권을 최대한 보호하기 위해 가지고 만든 그 규칙이고요. 그건 문명국가는 다 지키고 있죠. 그렇지만 국민의 인권 보호를 위해서는 가장 어, 기본적이고 모든 것의 뿌리는 사법부의 독립이에요. 왜 무죄 추정은 그렇게 금과옥조처럼 지키고 왜 사법부 독립은 그건 마음대로 해도 된다. 이게 무슨 얘기죠? 선출직이 정해주는 대로 해라. 근데 거기는 한계가 있어요. 국민 주권이라며. 헌법의 제정권자는 국민입니다. 헌법에서 사법부 독립해야 된다. 법관은 헌법과 법률과 양심에 따라 독립하여 심판한다라고 헌법에 나와 있습니다. 그걸 최대한 구현할 수 있도록 법률이 제정이 돼야 돼요. 그걸 벗어나는 법률은 위헌 법률이에요. 그러면 국회에서 할 수 있는 건 뭡니까? 입법이죠. 지금 이재명 대통령 이하 여권에서는 국회에서 법 만들면 그대로 따라야 돼. 근데 그건 한계가 있어요. 헌법에 한계가 있어요. 헌법에서 주어진 규정과 범위를 벗어나면 안 돼요. 그러면 위헌 법률로서 효력이 없어요. 왜 법관이 헌법과 법률과 양심에 따라 가지고 재판을 했고 또 그걸 지키기 위해서 공개를 못한다고 하는데 그걸 법으로 만들어 가지고 뭐 어떻게 하겠다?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자기 편한 대로 해석을 하는 겁니다. 국민주권주의는 뭐냐? 국민이 제헌, 제헌권을 가진, 개헌권을 가진 국민이 헌법을 정하고 그 테두리 안에서 국민이 선출한 대표자인 국회의원이 그 범위 안에서 법을 정하고 따라, 그, 그래서 굴러가는 게 그게 국민주권주의예요. 구체적인 사안 하나하나에 대해서는 국민이, 오천만 국민이 생각이 다 다른데 나도 국민이고 너도 국민인데 뭐가 국민주권입니까? 그때를 대비해서 대표자를 뽑은 거예요. 그 대표자가 국민의 뜻을 잘 반영하면은 다음 선거에서 뽑힐 것이고 반영을 못하면 낙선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책임을 지는 겁니다. 그게 국민주권주의예요. 근데 지금 이재명 대통령 이하 여권에서 얘기하는 국민주권주의는 그때그때 구체적 사안에 따라 가지고 이게 우리가 다수당이니까 우리가 다수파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게 국민 다수가 얘기를 하는 거고 그래서 우리 멋대로 하면 돼. 이거는 인민민주주의입니다. 도대체 뭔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네.
히틀러가 그렇게 했어요.
음. 네. 어, 정말 경계를 하지 않으면 안 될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이제 민주당 법사위원들이 또다시 뭐가 만족을 못했는지 대법원을 상대로 세 번째 국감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대법원 현장 국감 과정에서 새로운 의혹이 드러났다 라고 하는데요. 대법원만 이제 세 번째 국감을 하게 된다면 단일 기간 세 번 국감이라는 사상 초유의 일인데 이건 또 어떻게 보십니까?
아유, 이런 건 없었고요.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어, 법사위 국감을 할 때 법원은 할 게 별로 없습니다. 왜? 사법행정에 관한 것이기 때문에. 대신에 법무부나 검찰에 대해서는 굉장히 할 게 많아요. 현안에 대해서 막 질문을 막 합니다. 그러면은 막 도망을 가다가도 또 조금 얘기하면 그거 꼬투리 잡아가지고 또 하고 또 하고 구체적 사건에 대해 가지고 법무부나 검찰에서 막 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서울중앙지법이나 지검은 하루씩 잡아가지고 하지만 부산이다 대구다 이거는 이제 저 영남권을 묶어가지고 하루를 가는데 오전에 법원을 하고 오후에 검찰을 합니다. 열 시에 시작을 하면은 열두 시 반쯤 끝나잖아요. 법원 두 시간 반 하고요. 검찰은 점심 먹고 와서 두 시, 두 시 반부터 밤 열 시, 열한 시까지 해요. 그렇게 해왔어요. 법원은 별로 할 게 없어요. 왜 이렇게 여기 무죄율이 높냐, 왜 이렇게 영장 기각률이 낮냐, 뭐 이런 거 가지고만 하는 거예요. 근데 딱 미운털 박히니까 대법원에 대해서 세 번을 한다고요? 법무부나 혹은 대검찰청에 대해서는 이틀씩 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법원에 대해서 이틀 하는 경우는 없었어요. 두 번 한 것도 웃기는 거지만 세 번 한 건 이건 말도 안 되는 거고, 돌이켜보시면 작년 예산국회 때 더불어민주당에서 검찰은 특활비 다 자르고 예산 다 삭감했습니다. 니네 이거 뭐, 뭐, 어? 정치검찰이 윤석열 지시받아가지고 그대로 수사하면서 그런 수사할 필요 없다고 예산 다 깎았어요. 대신에 법원한테 뭐 필요한 거 없어? 해서 한 백만 원 주세요. 아유, 한 이백만 원 해. 예산 엄청나게 줬습니다. <laughs> 작년 겨울에는. 왜? 어떻게든 환심을 사야 되니까. 또 뭐 필요한 거 없어? 뭐 법관 더 필요한 거 아니야? 법관 되려면 지금 십 년 변호사 해야 되는데 그건 너무 기니까 한 오 년 잘라줄까? 깎아줄까? 알아서 다 해줬는데 그 오월 일일 날 그 판결 이후에 지금 이렇게 된 거잖아요. 그러면 과거 경기도지사 때 그 이심에서 선거법 위반 당선 무효가 나왔다가 김만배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뭐 그런 의혹이 있다라고 하잖아요. 대법원에서 무죄가 선고가 됐습니다. 경기도지사 선거 그 토론회에서 그 형 강제 입원 가지고 허위사실 공표했다고 이심까지 당선 무효가 됐어요. 근데 대법원에서 무죄를 털어줬거든. 대법원은요, 그냥 이심이 하라는 대로 하는 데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항소심 유죄한 거 대법원이 무죄해주면 그거는 뭐 천하의 명판결이고, 항소심 무죄한 거 대법원에서 유죄한 거는 이거는 정치 판사고, 세상에 이런 게 어디 있어요. 자기한테 유리하고 불리한 거에 따라 가지고 잣대가 왔다 갔다 하잖아요. 국민들이 이거는 가려주셔야 됩니다.
네.
계속 대법원 판결을 인정하지 못하고 이걸 사법부를 계속 흔들고 압박하는 모양으로 보이는데요. 삼 차 국감이 열릴지 좀 주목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민주당 지도부도 내부적으로 좀 제동을 거는 모습도 보이고 있는데요. 정청래 대표가 법사위에 소란 자제를 요청했습니다. 민주당 지도부가 이미 일 차 대법 국감 때에도 자제를 당부한 상황이었는데요. 실제 삼 차 국감이 열릴지 그래서 조금 더 기, 좀 어, 미지수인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이렇게 추미애와 정청래 간 소통이 부재하다, 뭐 당대표를 무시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서 좀 엇박자가 나는 거 아니냐 이런 목소리도 있거든요.
구월 말에 법사위에서 갑자기 안건에 없던 걸 안건에 넣어가지고 의결을 해버렸는데 그게 뭐냐? 조희대 대법원장 긴급 현안 청문회였습니다. 그걸 의결을 해버렸어요. 근데 곧장 나오는 게 원내대표하고 당대표실에서 우리하고 상의가 안 됐다 그랬어요. 야, 이런 걸 상의 안 하고 하면 어떡하냐. 그때 김영진 의원인가 라디오에 나와가지고 이건 너무 나가는 거다 라고 얘기도 했었고, 그래서 그때 원내대표실과 당대표실에서 상의 없이 이런 중요한 문제를 그냥 법사위에서 떨렁 그냥 방망이 친 거에 대해 가지고 불쾌감을 조금 토로하다가 밤새 개딸들이 난리가 났던 모양이죠. 개딸들이 잘하는데 왜 그러냐. 시원한데. 너 수박이야. 그 다음날 어떻게 한지 아세요? 정청래의 페이스북에 사진이 하나 올라왔는데 법사위원장실에 정청래가 지도 방문, 격려 방문을 했어요. 거기에 추미애하고 민주당 법사위원들이 앉아가지고 추미애 잘하고 있다. 앞으로 계속 이렇게 해달라. 그러면서 그때 뭐 집중적으로 정청래가 대통령도 끌어내리는 그런 나라인데 대법원장이 뭐라고 기억나시죠? 대법원장이 뭐라고? 그러니까 그때 당장에 나온 게 김현지는 뭐라고 이제 또 그랬잖아요. 그렇게 옹호를 했어요. 왜? 어쨌든 개딸 청래당 이 강성 지지층 이 팬덤도 아니고 이제 내가 보면 훌리건이야. 이 훌리건들이 그렇게 좋아하니까 거기 잘못 보이면 자기도 유튜브 구독자가 빠지고 뭐 좀 안 좋거든. 그리고 댓글도 막 안 좋은 게 막 요즘 올라온대요. 욕설 같은 게 처음이래. 그래서 같이 맞장구를 치는 거지. 대법원장 지가 뭐라고. 음. 근데 강성 지지자들, 홀리건들한테는 박수를 받겠으나 중도층이 점점 멀어지는 쪽으로 가, 가는 겁니다. 이게. 왜? 사법부 독립을 헌법에 규정을 해놨고 그게 지켜져야 내 삶이 조금이라도 안전할 것 같은데 저걸 저렇게 자꾸 흔드네. 막 볼상사나운 거야. 속이 안 편한 거야. 그래서 여론조사를 보면 대법원장 청문회 하고 뭐 저 난리치는 거 사법부 독립에 반하는 거다라는 것이 대법원장 그런 식으로 해도 된다라는 것보다 조금 더 많아요. 오차범위 내긴 하지만 어쨌거나 여론조사가 그런 식으로 계속 가고 대통령 국정수행 지지율, 민주당 당 지지율 이런 것들이 이제 우하방으로 자꾸 이제 지금 꺾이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오버하지 마라 라고 하는데 내가 대한민국의 딴 사람들은 다 그렇게 얘기해도 정청래는 그렇게 얘기할 수가 없죠. 자기가 이때까지 조희대 대법원장한테 한 짓이 있는데.
네, 지금 김현지 실장에 대한 이야기도 좀 나와서 요거 하나만 좀 여쭤볼게요. 요즘 정말 다양한 그 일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김현지 실장에 대한 어, 정말 실세인지 그리고 또 국감에 출연할지 좀 궁금하거든요.
실세 아니겠어요? 뭐 강선우 장관 지명자에게 막 버티고 있는 상황에서 좀 내려놓자라고 최종 통보를 비서실장이 아니고 김현지가 했잖아요. 어쨌든 같이 한 시간이 이재명 대통령과 같이 한 시간이 이십팔 년인가 되고 또 어저껜가 그저껜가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이십일 년도 아마 대선 자금 관련한 녹취가 좀 나왔는데
네.
뭐 당을 한참 밑으로 보고 사무총장이 알아서 좀 해줬으면 좋겠다는 둥. 그러니까 선거 자금을 선거 자금 관리까지도 한 걸로 보여지거든요. 일단 그, 그 화자가, 그 화자가 김현지 실장이 맞자, 맞다면 정치 자금, 특히 선거 자금은 가장 믿는 사람한테 맡기는 겁니다.
녹취, 네.
직급이 높고 낮음, 낮음을 떠나서 권력의 서열은 대통령과의 거리입니다. 지금 아마 비서실장이나 정무수석보다는 김현지 실장이 훨씬 더 가까울 거예요. 그래서 진짜 실세 선거 자금 얘기까지 녹취가 나온 걸로 봐서는 맞는 것 같고, 그거 아니면은 처음에 운영위에서 증인 채택 가지고 논의했을 때 관행적으로 나오는 총무비서관 김현지 못 나간다. 실장이 대신 대답하면 된다. 기억나시죠?
네.
말이 돼요. 원래 제일 높은 사람 나와라 그러면 실무자가 대답하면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실무자 일을 제일 높은 사람이 대답하면 됩니다. 이거는 거꾸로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실세는 틀림없는 것 같은데, 저는 뭐 일관하여 얘기했습니다. 국회에서 결정 합의해주면 결론 내면 그게 따르겠다, 출석한다, 백 퍼센트 출석한다. 그거는 여소야대 상황에서는 그게 맞는 얘기예요. 국민의힘이 과반을 넘어서 국민의힘이 제멋대로 할 수 있으면은 국회가 결정한 데 따르겠다. 진정성이 있지.
네.
근데 지금 뭐 각 상임위에서 일정도 합의 안 하고 간사도 뭐 임명 안 시켜주고 뭐, 뭐 손들면은 뭐 그냥 방망이 쳐버리고 뭐라 그러면은 퇴장시키고 발언권 제한 마음대로 하잖아요. 지금 그런 상황에서 김현지 출석이 여야 합의가 되겠습니까? 저는 우상호 정무수석이 설마 안 나가겠나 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자기가 별거 아니라는 걸 스스로 자백한 것 같아요. 백 퍼센트 출, 출석한다고 얘기를 해서 안 나갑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